네, 여러분, 잠이 잘 안 와서 이 야심한 시각에 저 혼자 소파에 나와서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켰는데, 야, 제 유튜브 때문에 알람을 켜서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도 있으면 그분들한테는 죄송하고, 알람이 울리더라도 난 잠을 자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은 잠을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네. 패스트트랙 통과되는 거 생중계로 지켜봤습니다. 조마조마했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네, 잠 안 오는 날입니다. 자다가 깼어요. 좋은 새벽입니다. 네, 노정우님, 이동훈님, 네, 여러분들 야, 아직도 잠을 안 주무시고 계시는군요. 81만 돌파. 흠이 이 시간에 경축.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역사적인 밤입니다. 정개특위, 사개특위 모두 패스트트랙을 이제 타게 됐습니다. 그동안 막가파식으로 무모하게도 국회 선진화법이 엄연히 나와 있는데도 국회법 165조, 166조를 어기고 회의장을 불법적으로 점검하고, 점검? 점검이 아니죠. 점거하고 회의를 방해했던 자유한국당 의원들, 이제 검찰 수사 처벌 트랙을 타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은 이제 검찰 수사 처벌 트랙을 타고 혹독한 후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죄와 벌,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됩니다. 정치적 타협으로 유야무야 할 수 없는 민주주의에 대한 폭거, 반드시 처벌 받아야 합니다. 오늘 패스트트랙을 성공시킴으로써 이제 전국 주도권은 민주당으로 넘어왔고, 자유한국당은 이제 최후의 발악, 이제 장외투쟁으로 돌입하겠지만 이미 동력을 잃었습니다.
오늘 비겁한 자유한국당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며칠 전처럼 몸으로 육탄 방어하는 모습은 없고 국회법 처벌이 두려워서 비겁하게 겁쟁이로 전락해서 되지도 않는 말만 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의 초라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이 백주대낮에 법을 어기는 무법천지가 일주일 정도 국회에 계속되었습니다. 이 난장판 국회는 이제 자유한국당의 혹독한 후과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패스트트랙의 성공은 법안이 저도 마음에 들지 않지만 기싸움에서 자유한국당이 패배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가 오르고 막무가내로 날뛰었던 난장판 국회를 만들었던 자유한국당은 이제 기가 꺾이고 그리고 혹독한 처벌 트랙의 심판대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마음 졸이면서 지난 일주일을 지켜봤던 여러분들과 함께 자축하는 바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 야심한 시각, 쉽게 잠이 오지 않습니다. 네. 네. 민주주의는 이런 굽이굽이 흐르는 강물처럼 때로는 멈췄다가 때로는 막혔다가 때로는 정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강물은 결코 바다를 포기하지 않고 도도한 역사의 흐름처럼 유유히 바다로 바다로 흘러갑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내년 총선은 한일전입니다. 민주주의에 대해 그리고 한반도 평화에 대해 물레방아를 거꾸로 돌리려는 저 자한당 세력을 심판하는 진정한 한일전이 이제 내년 총선 때 진행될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자유한국당을 해산하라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청와대 게시판에 80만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100만 돌파는 내일 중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100만, 200만, 300만, 2017년, 2016년 촛불을 들었던 그 촛불 국민들은 천만의 함성으로 청와대 게시판에 촛불로서 의사표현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눈이 감긴다고요? 안 감깁니다. 네. 네, 여러분, 500명 동시 접속자 될 때까지 결코 잠자지 않겠습니다. 이종수님, 네, 반갑습니다. 패스트트랙 법안이 처리된 건 아니지만 이제 시동을 걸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세등등하고 폭력 앞에 결코 국회가 자기들의 폭력의 발아래 있을 것 같이 오만방자하게 민주주의 의회 폭거를 일으켰던 자유한국당 세력들 이제 비겁한 겁쟁이로 전락해서 불안해하고 있고 그리고 떨고 있는 그 모습 오늘 보았습니다. 며칠 전처럼 육탄 방어로 몸을 던지면서 국회의원 출마 자격을 상실해도 좋다 하는 의원은 오늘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조심하고 두려움에 떠는 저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민주주의는 더디게 가는 것 같지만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희 아들이 지금 제가 소파에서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화장실 가는 척하면서 슬쩍 흘낏 보고 왔습니다. 아빠가 이 시간에 잠자지 않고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좀 이상한가 봅니다. 네, 여러분, 사필 규정, 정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네, 여러분, 청와대 게시판에 몰려가서 다시 촛불을 들어주십시오.
100만, 200만, 300만 계속 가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밤 하루라도 웃으면서 주무시기 바랍니다. 네. 눈은 감아도 입꼬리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기쁜 마음으로 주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밤이 깊었습니다. 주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Good night, good night. 민주주의여 어서 오라. 네, 대한민국 만세. 자유한국당이 앞길을 막아도 대한민국은 전진합니다. 여러분, 깊은 밤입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모두 제 꿈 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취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내 꿈 꾸시기 바랍니다. 네, 정청래 꿈 꾸면 내일 행운이 올 것입니다. 네. 여러분, 정청래 꿈 꾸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모두 꿈나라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청래 꿈꾸시고, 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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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제 오신 분 누가 지금 오래요? 네, 바이. 네, 안녕. 아, 잠이 잘 안 오는데. 네, 여러분. 네, 안녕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Good night. 내 꿈 꿔. 아, 잠을 못 자겠네. 자, 여러분, 하여튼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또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